네, 안녕하세요. 소셜포비아 연출한 황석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셜포비아에서 하영민 역할을 맡은 이주승입니다. 네, 오늘 둘째 날인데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신 만큼 평점 좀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셜포비아에서 김지웅 역할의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는데 이거 안 웃긴가요? 이른 아침. 네, 저, 네, 너무 죄송하고요. 영화 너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수하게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많이 와주셔서 깜짝 이벤트 진행할 건데요. 배우분들 친필 사인이 담긴 포스터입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좌석번호 불러드릴 거예요. 감독님 먼저
아이 구 번 계신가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야, 반대쪽.
네, M열의 구 번 계신가요? 어?
어.
에이치 칠 번.
네, 저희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주시고 좋은 댓글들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 가보겠습니다. 인사.
소셜포비아에서 지웅 역할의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개봉 둘째 날인데 많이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정말 열정으로 만들었는데 어, 되게 이게 기적 같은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